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퇴물을 가리는 암넷 쇼미더 퇴물의 MC 김진표인봉입니다. 이번 경연의 우승자에겐 별다른 상금은 없으나 초특급 프로듀서의 1대1 전담 멘토링 기회가 제공됩니다. 그럼 먼저 두 명의 프로듀서를 소개합니다.
린린.
아하!
린린.
첫 번째 프로듀서는 모두가 알고 있는 부활의 아이콘이죠. 한 시즌에 겨우 한 골이나 넣다가 한 경기당 한 골씩을 넣고 있는 제시 린가드 선수입니다.
이젠 한 경기당 한 골을 넘어 10분에 한 골씩 넣고 있다는 거 아시죠? 오늘 경연에서 우승하신다면 저만의 특별한 부활 비법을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프로듀서입니다. 시즌 초반 충격적인 3연패로 20위까지 추락했으나 그 뒤로 7경기 5승 2무 놀라운 상승세로 6위까지 반등한 아스날의 아르테타 감독입니다. 승점이 안 나오는 승점 자판기는 처음이지. 무뇨스와 브루스, 누누까지 경질되었지만 나는 살아남았다. 비결이 궁금하다고? 그럼 일단 우승부터 하고 오라고.
근데 김진 표인봉씨, 엠넷이면 몰라도 암넷은 뭡니까?
암넷 쇼미더 퇴물은 4명의 퇴물이 출전해 가장 안타까운 후보를 가리는 대회입니다. 팀의 암적인 존재가 넷이기에 암넷인 거고요. 우승의 기준은 뭡니까? 가장 퇴물인 사람이 이기는 겁니까? 전성기 점수에서 현재 점수를 뺀 퇴물 점수를 따져 우승자를 가려낸 것입니다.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하다보면 우승각이 보이겠죠?
그래, 퇴물은 퇴물을 알아보는 법이지. 우리들 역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퇴물이었으니 보는 눈이 확실하다고. 자, 그럼 첫 번째 참가자 들어와 주세요. 제2의 앙리 소리 듣고 맨유로 왔땅. 30살도 안 된 놈이 퇴물이 됐땅. 카바니한테 밀렸땅. 호날두한테 어깨빵. 같은 팀도 싫어하니 마음이 아팡. 화풀이로 때려버린 라멜라의 뺨. 안녕하세요. 제2의 앙리로 입단해 제2의 동팡저우가 되어가고 있는 맨유의 스트라이커 앙토니 마샬입니다.
세상에 마샬, 너가 여긴 어쩐 일이야? 너 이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어?
린가드 선배가 7급으로 승진할 동안 전 9급으로 떨어진 건 모르십니까? 전 맨유에서 있으나 마나한 존재라고요.
녀석, 아무리 그래도 동팡저우는 너무 간 거 아니야?
동팡저우는 유니폼이라도 잘 팔았지 전 유니폼조차 안 팔립니다. 따지고 보면 동팡저우보다도 못하다고요. 그래, 마샬 너의 전성기가 언제였지? 뭐 전성기라면 아무래도 19, 20 시즌이라 할 수 있겠죠. 리그에서만 17골 7도움을 올렸고 모든 경기를 통틀어 23골과 12도움을 올렸으니까요. 그 정도면 전성기 점수는 90점을 줄 수 있겠군. 근데 어쩌다 두 시즌 만에 퇴물이 된 거야? 그 이유를 알았다면 퇴물이 됐겠습니까? 지난 시즌부터 지독한 골 가뭄에 시달리더니 이번 시즌은 여태까지 고작 한 골만 기록하며 팀에 있으나 마나한 선수가 돼버렸습니다. 그럼 뭐 현재 점수는 50점 아니지, 득점수가 거의 10분의 1로 줄어들었으니 점수도 10분의 1로 계산해 9점. 그러니까 전성기 점수에서 현재 점수를 뺀 81점이 자네의 퇴물 점수가 되겠군.
고생했다 마샬. 81점이면 상당히 높은 점수니까 우승을 노려봐도 되겠는걸?
자, 두 번째 참가자 들어와 주세요.
라이징 스타 토트넘의 별 But now my 드리블 똥 패스도 똥 아무도 안 사사 이적도 못해 Because of 크로스 똥 시야도 똥.
안녕하세요. 얼굴만큼은 루드 굴리트, 한때는 토트넘 최고의 재능이었던 델레 알리입니다.
한때는 케인만큼이나 주목받았던 슈퍼 탤런트 알리가 퇴물이 돼버릴 줄 누가 알았겠어? 토트넘이 자랑하던 데스크 라인에서 살아남은 건 흥민이랑 케인뿐인가?
뭐 에릭센도 몸이 안 좋아서 그렇지 실력은 여전합니다. 망한 건 저 한 명뿐이죠.
그래, 알리 너의 전성기는 언제였지?
뭐 아무래도 16, 17 시즌에 커리어 하이를 찍었었죠. 미드필더임에도 시즌 50경기에 나와 22골과 13도움을 올렸고 리그에서도 18골이나 넣으며 득점 6위까지 했으니까요.
하긴 그때 알리는 지금의 마운트보다도 더 대단했으니까 전성기 점수는 95점을 줘도 무방하겠네. 근데 어쩌다 그렇게 망가진 거야?
글쎄요, 시즌을 거듭할수록 조금씩 부진해지더니 이젠 득점이 뭐야, 드리블이나 패스조차 형편없는 수준입니다. 도대체 어쩌다 이렇게 된 건지 저도 이유를 모르겠다고요.
난 이유를 알 것 같은데?
뭐라고요?
알리 내 녀석이 어느새부턴가 수염을 기르면서 기량이 쇠퇴하였지. 올 시즌 들어선 버섯 머리까지 압수했으니 눈에 띄게 나빠진 거고.
아니 수염 좀 기르고 헤어스타일 좀 바꿨다고 이렇게까지 폼이 떨어집니까?
근본론이라고 못 들어봤어? 축구선수는 자고로 다른데 눈을 돌리는 순간 망가지는 거라고.
그러는 린가드 선배도 옷장사부터 유튜브까지 딴짓으로는 넘버원 아니십니까?
나야 뭐 워낙에 실력이 뛰어나니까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거고, 아무튼 너 역시 현재 점수는 많이 줘봤자 10점이니까 최종 퇴물 점수는 85점, 현재까지는 1등이다.
자, 세 번째 참가자 들어와 주세요. 위웅위웅 크로스를 올리면 낼름 받아 먹는 괴물이 있지. 위험위험 수비 두 명 붙으면 등지고 딱딱던 괴물이 있지. 안녕하세요. 내 머리는 단단, 내 허벅지는 탄탄, 내 무기는 등지고 딱딱. 첼시에 돌아온 제2의 드록바 로멜로 루카쿠입니다.
아니 루카쿠 선수가 여긴 어쩐 일입니까? 요새 득점 소식이 잠잠하긴 하다만 퇴물까진 절대 아니잖아요.
네, 여기 쇼미더 괴물 아니었어요?
여긴 쇼미더 괴물이 아니라 쇼미더 퇴물이라고요.
아이고 이런, 케파랑 저랑 반대로 와버렸네요. 케파한테 전화해서 얼른 오라고 하겠습니다. 전화할 거 없다. 케파 정도로는 앞선 알리나 마샬한테 비할 바가 못되지. 케파는 그냥 내버려 두고 너야말로 늦기 전에 쇼미더 괴물로 가라. 자, 그럼 마지막 참가자를 모셔보겠습니다.
누군가에겐 똥, 누군가에겐 설사. 이젠 경질을 해? 내가 받들던 상사가 토트넘에 들어와 토트넘에 다친 백기, 늙은이 미친 객기, 공격수 많은데 수비한다며 다들 비웃었지. 4개월도 안 돼 10라운드 만에 결국 잘렸지. 안녕하세요. 얼마 전까진 토트넘의 감독이었던 누누 산투입니다.
아니 누누 감독님은 얼마 전 경질빵에서 패배한 뒤로 잠적하신 거 아니십니까? 여긴 어쩐 일이세요?
지금은 비록 어느 곳 하나 불러주지 않겠지만 나라고 평생 백수로 살 수는 없지 않누. 이참에 아르테타에게 비법을 전수받고 부활한다면.
부활이란 건 전성기가 있었던 사람에게나 가능한 겁니다. 안타깝지만 누누 형님께선 전성기가 없지 않으십니까?
전성기가 없다니 그게 무슨 소리누? 내가 울버햄튼을 이끌며 일부 리그 승격은 물론 팀을 유로파에도 진출시켰던 건 모르누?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을 테니 뭐 전성기 점수는 한 70점 정도 드릴 수 있겠네요.
70점은 무슨? 그 당시 울버햄튼은 누가 맡아도 유로파는 나갈 수 있는 스쿼드였다. 오히려 그런 팀을 데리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경기력을 선보이는 바람에 잘리다시피 사임했다고. 이보쇼 누누 형님, 형님께는 50점밖에 못 드립니다.
나 참 50점이라니. 그러는 너는 아스날을 이끌고 뭐라도 한 게 있누?
전 과거 FA컵 컵도 한 차례 들어올렸고 올 시즌 역시 지난 9월 이달의 감독상까지 받으며 제대로 상승세거든요. 누누 형님께서는 토트넘을 거하게 말아 드셨으니 뭐 현재 점수는 볼 것도 없이 빵점이시고 종합점수 50점으로 탈락이십니다.
자, 이것으로 모든 경연이 끝나고 알리 선수가 최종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알리 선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대회에 참가할 수 있게 허락해준 구단에 감사를 전하며 두 프로듀서분께 특별한 코칭을 받고 반드시 부활하겠습니다. 흥민아, 케인, 조금만 기다려. 나 달라져서 돌아갈게.
멋진 포부가 엿보이는 소감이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암내 쇼미더 퇴물을 마치며 다가오는 겨울 이적시장 쇼미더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